어갑이기들아 이거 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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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이거 뭐예요? 해피양 맞아요. 태양시이 가자네요. 시음이 가자. 네. 네. 가자. 응. 야, 오늘도 우리는 장거리 가기로 이렇게 복귀 필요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이 네. 인포에서 네. 인포에서 네. 인포에서 어디를 가죠? 렌턴냐? 네? 인포에서 출발해 가지고 네. 네. 장거리. 성남산이요. 네. 네. 장거리 200km를 가버려라. 와, 대단 지금 일출이 뜨고 있습니다. 일출이. 자, 다 지키는 대로 200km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에 오늘 와또 오늘 도올 봄에 이어서 세븐이 똑같네요. 역전의 세븐님들. 자, 자 한분 오는 대로 사진 찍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오늘도 또, 올 봄에 이어서, 우리 현상양만 같이, 아, 우리 저, 깜찍이 누나랑 같이 했지? 올 봄에 한 코스를, 장거리 200km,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장성, 에, 정읍, 고창, 영강, 삼겹으로 해서, 이쪽 복귀하는 코스입니다. 에? 거리는 200, 한 200km, 200, 한 1km, 2km 되요 누적 코스로 한 1600. 자 한번 아름답게 안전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네, 사진 하나 찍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출이 뜨고 있네요 일출이 자 출발합니다 렛츠고 정국 렛츠고 고고 자 고고 자 힘차게 역전의 세븐님 출발합니다 그래서 풍영천으로 해서 먼저 장성 멋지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지금 서창! 뭐 축제기관이야, 이거. 억새 축제기관. 이포에서 출발합니다. 자, 풍영천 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야. 아침에 아주 네, 상쾌해오네요. 아주 이뻐 죽겄네요. 이뻐 죽겄네요. 네, 너무 아름다 보여요. 너무 어, 어, 어. 네. 아름다워 보여요. 아름다워 보여요. 풍랑창 자전거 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장거리 200 남면 장잠남면자0자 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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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멋잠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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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성량 좋아하는 어, 어필 오픈 자 첫번째 어필 올라갑니다. 장성 쪽으로 어지게 넘어갑니다. 태양사 역 가서 일차 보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성냥 다있죠 정상을 지금 선동에서 둘이 시작되면 오일등으로 골을 납니다. 김예선 선수 찍고 있어 열심히. 이야 멋지 정상. 단독 1등 김민영 선수님. 아름다워 그래요. 아이, 이 너무 잘 타. 200인게 적당한 컨디션 조절하기에. 자 멋지 정상 도착합니다. 아 쉬었다. 가자 야간 멋지 정상입니다. 역시 우리 강남의님들. 백개 멋지. 올라와 보는 거 잠깐 물한번 먹고 강성 평지로 배양사 역 배양사 옆 가서 일자 보고 갑니다. 못해 정달 다운 칩니다. 고고. 고고. w h 전기 달려 보겠습니다. 자, 여가배강사지 배강사 백양사 약 1차 보고 갑니다. 1차 보고. 어, 1차 보고 머리. <laughs> 김현선 장이 오늘 어? 기지 트러블로 지금 인으로해 가지고 아주 쎄 빠집니다. 오늘 쎄 빠져. 안주연랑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들 나 보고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고 여기 앉아 저기 내일 약속했어요. 로올라가 보겠습니다 <목소리> 네. 여기서 으로넘어가이라가 여기. 보겠습니다. 갈체갈게 정상까지 오 여기는 2 5점 평균장사도 6% 입니다 열심히 올라오겠습니다 정상 보여요 갈대정상 여기서 전체사 하나 찍고 갑니다 여기는 갈대정상입니다 내장상 갈대가 있니다 아..뒤지났구나.. 내장 네야 갈제정상 야가 인자 경계선입니다 장성하고 정읍하고 정읍시 이반면 아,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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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포로님 1등 야, 대단해, 대단해. 에, 호흡을 기다렸다가 전체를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갈때 말고. 야,가 어디에요? <laughs> 갈제! 갈제 정, 갈 정사입니다, 갈제. 갈제. 아 여기서 다오쳐가지고 저기, 저, 어디냐. 10포, 심포. 10포로 해가지고, 동호회석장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라남도에서 전라북도 성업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고고 고고고! 고고고. 자 다운차 보겠습니다. 나왔습니 아, 오 하늘이 아주 <목소리도> 다워후 <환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무리 기대 트러블로 연구하지 고해시 잘 달려, 야 대단 대단 대단들. 아, 여기서 2차 보고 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동호 입장 가는 길에 2차 보고, 야가 80km 지점이죠. 자 80km 지점에서 2차 보고, 우리 큰애님께서 떠셨습니다. 박수. 자 이거, 아 이거 이거 몬스터 보고 오늘 요한 300km 뛰야 는거 아니야 이거? 어? 어, 누나, 이거 300kg 뛰어야 된거 아니야, 몬스터 궁금한 열심히 한 번. 이제 백수의 한 대로 올라가야 되니까 어 힘을 내야 돼 무시포인트역으 이동하시게요 동호야 잘 있었냐? 으흐. 아따 니딩 누가 해놨어 누나? 니딩 누가 했어? 차례부러? 오우 좋아 아 좋아 불어. 야, 거 어디에요? 어이 누나들 야, 그 어디냐고 동호야 어? 머 남자친구야? 야. 야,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야, 기둥이 없어요, 없어. 여기 기둥이 있었는데. 유네스코. 야, 유네스코 최고의 산 한국의 기톨로 지은 됐다네 야, 물도 많이 차고. 갈매기도 많고. 약간 더워 있었다니까. There's only one way to know I think I like you maybe too much much more yeah 아 동호회 속도에서 90호 회속욕장을 이동한 다 해양도로 따라가 동호회에서 90호 가는 유일한 어필입니다. 깐따 광필 어필 올라갑니다. 호호우. 아이 러브유 90퍼. 어, 우리 사진 찍으라고 찬데도 없나요? 아 아주 좋아 보러. 아이 들어서봐 서봐. 아이 러브유 90퍼. 어, 90퍼 깔끔해 보여요 이야 맞죠 맞죠. 약간 어디라고요? 이야 아이 러브유 90퍼 보러 갑니다. 그래서 전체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away let's get down for a little while you don't need makeup you just need miles no gps 물한번 먹고 가자야 이제 여기가 낙타 없다운으로저 뭐야 저한두세개 돼요? 갖고 있죠 려 갑니다 새로 가 자야 되이예 어. 네. 그럼 아까 제가 가마미 해독실에 가서 3차 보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서 정상 올라갔다. 타고 칩니다. 가마암 해석장으로 가마암 해석장에서 3차 보고 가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약간 가마미 해석자 여기서 또 세븐에서 보고 우리죠. 제 우리 스마일 t v 에 가입하신 우리죠 김태순 네, 형님께서 아 예. 들었습니다. 박수만나이 박수. 먹고 앉아 어디를 넘어가야죠? 음. 백수 해안도로. 오라요 아. 뭐? 예, 거그 가서 천사하고 사진 하나 찍어주고 아쉬운 게. 음. 그리고 백수 미 가서 맛있는 삼겹으로 얌얌 하겠습니다 가마미 해수욕장에서 보급도, 3차고 만나게 놓고. 야 어디로 이동하죠? 1 0 0로100 100 안더로 이동합니다. 가마미에서 다시 찾고 싶은 가마미. 이 가마미에서 100 퓨리 안로 이동합니다. 백수의 한도로, 영광 백수의 한도로 도착합니다. 우 이야! 자, 영광대교를 건너갑니다. 영광대교 백수의 한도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길입니다. 아. 백수의 도로따 올라갔다가 마무리 떠어져서 맛있는 맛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e oh were my just the kids, but I knew from the start. When you held my hand, you were already my heart. We made our promises, known for both. Just us together. 이뻐서... 그리고 회관 전망대 올라갔다 전망대 올 팔라텐 이병호 아, 전망대 정상 <놀람> 올라갔어 可以打,打，可以打，真上了，别让其他人来，上，别让，快啊！ 백수미원으로 가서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두개 남았네요. 어서 들어오세요. 야가 마지막 하이라이트 필입니다백수한으로 끝이죠. 노을, 노을잽니다. 노을재. 이야, 아름답지 않나요? 저? 자, 거의 다 갑니다. 자 백수면에 있는 여, 영성식당 여, 맛집입니다. 삼겹살 맛집, 네, 어, 우리는 여기서 삼겹살을 맛나게 먹고 강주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례. 그때 그 자리네, 누나. 어, 그때 아니, 그때는 6월 달이었어요. 네. 자, 여기 백수면, 백수면 영성식당에서 어떻게 식사를 만나게 드셨어요? 네. 만나게 드셨습니다 예, 네, 삼겹살 맛집 맞죠? 예. 네, 예. 네. 자, 오늘 200kg, 이제 마무리까지 65kg 남았는데요. 마무리까지 안전하게, 마무리 할수 있도록 우리가 파이팅 한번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파이팅! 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제 얼굴님들 저이 얼굴이 안보이거든야 <laughs> yeah. 대단해 대단해. 아 우리 형님 오얼 초장이부터 나아가고 아주 신고식 제대로 한다. 자, 우리는 야라로 2 0 0 k g 복귀 중입니다. 자 현재 1 k g 남았습니다 인포까지 1 k g 자 파이팅 파이팅. 이야 멋지 멋져 그럼 멋져 그럼. 요 인포 서창은 억새 축제 기간이 하고 차들이 많습니다. 자 자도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자도로. 자 무사 복귀합니다. 인포. 다음 날에도 투어라이딩. 이게 투어라이딩. 좀 험난하게 막판에 그랬지만은 그래도 안전하게 다 복귀합니다. 정지 정지 정지. 어 불빛 아래 불빛 아래. 어. 대단. 대단해 대단해. 강구아니

네, 아, 하제는 오늘. 자 우리 다 모두 다고생자 고생들 박수 한번 쳐 주세요. 예, 네, 대단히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200kg는 무사 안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